사랑의 의미를 담은 꽃과 그 꽃말 top 육. 첫 번째는 분홍 장미입니다. 꽃말은 행복한 사랑과 맹세로, 고백이나 청혼할 때 매우 좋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튤립입니다. 붉은 튤립은 영원한 사랑을 뜻하고 노란 튤립은 짝사랑을 뜻한다고 하니, 짝사랑의 상대에겐 노란 튤립으로 마음을 전해보아도 좋을 듯 싶습니다. 세 번째는 달리아입니다. 당신의 사랑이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 연인에게 선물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번째는 리시안셔스입니다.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져 부케에도 많이 사용되는 꽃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카라입니다. 꽃말은 천년의 사랑으로, 역시 웨딩 부케로 자주 사용된다고 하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아마릴리스입니다. 은은한 아름다움이라는 꽃말을 품고 있어서 이 꽃으로 연인의 아름다움을 표현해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탑순이었습니다.